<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라파 정리할 시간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상태에서 라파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치아 때문에 자주 이렇게 한답니다. 수시로 라파를 가지고 노셔야 돼요. 그래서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어요. 근거 원리 스토리. 추석 잘 지내셨나요? 근거 국내 처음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무수술 무투약. 수술하지 않고 약을 먹지 않는다는 건 자연적으로 치료한다는 뜻이겠죠. 자연요법, 퇴행성 관절염 통증 치료기. 이게 퇴행성 관절염으로 이제 인정을 받은 거고, 이걸로 그거 뭐야 특허를 받은 건데, <clears throat> 저는 40대 초반에 빈혈 4.65로 입원해야 되고 약을 먹어야 되는데 이걸로 치료를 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빈혈, 혈압, 간 이런 내장 질환으로 영향을 받았었는데 40대 초반에는 관절염이 뭔지 몰랐죠. 근데 이제 5년이 지난 지금 40대 후반이 되니 아, 이건 정말 관절염 치료기구나 라는 걸 새삼 느끼네요. 관절이 아파요. 내장은 그야말로 배만 하면 괜찮은데 균형이 잡혀지는 느낌인데 관절이 정말 문제네요. 열심히 또 걸어 다녔죠. 제가 5년 동안 살짝 무리해서 살도 빠지고 건강해지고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퇴행성 발목이 조금 아프고 무릎도 간간히 좀 아프고 이제 그런 걸 느껴요. 그런데 무릎은 몇 번 안 듣는데 괜찮은 것 같고, 발목이 그때 2주 열심히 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2달 무리하게, 무리가 저의 일상이니까 또 하고 다녔죠. 그랬더니 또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좀 무섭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또 1주는 지나고 2주는 못 되는 시점 한 열흘 정도 하면 또 좋아져요. 이게 이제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하지만 텀도 줄어들긴 하지만 제가 좀 무서워서 아, 이건 매일 관리를 하고 내가 이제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이도 있고 하니 이건 진짜 퇴행성 관절염 치료기고 꾸준히 관리해야 된다는 거 새삼 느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정말 한 대 더 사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해요. 배에 따나 놓고 관절 무릎이나 발목에 놓고 싶긴 한데, 근데 이 사용법 보면 30분씩 매일 조금씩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일 많은 양 하는 것도 좋지만 30분씩 매일 하는 것도 꾸준히 조금이라도 매일 하는 것도 맞는 것 같아서 어떻게든 그냥 배 왔다 갔다 무릎 관절 발목 왔다 갔다 하면서 최대한 써보고 도저히 안 되면 한 대 더 사서 그때는 이제 편안하게 배 위에 올려놓고 발목이나 무릎에 왔다 갔다 할까 싶네요. 아무튼 퇴행성 관절염 치료기라는 거, 근거는 여타 그러네요. 원리 정말 요즘에 모모 샴푸, 닥터 헤어 샴푸에서 머리 색깔을 갈변시켜서 세치하지 않고 미장하지 않고 내가 직접 세치하지 않고 따로 시간 내지 않고 샴푸를 하면서 일상을 통해서 하면서 세치가 되는, 이게 머리 갈변, 검은 머리가 되는 그 원리, 똑같은 원리예요. 어차피 라파도 피 색을 바꾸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색이 양색어에 더러워진 걸 침과 뜸을 통해서 피가 깨끗해지는 그 순간이 찌릿찌릿하고 그게 명현이에요. 그게 어느 정도인 거에 차이에 따라서 1, 2주 정도는 더 아플 수 있잖아요. 그런 게 피 색깔 바꾸면서 일어나는 현상들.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됐을 때는 그게 이제 편안해지면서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근력을 키우면서 점점 점점 점 좋아진 걸 내가 느끼는 거죠. 정말 모모 샴푸나 라파나 어차피 자연의 원리를 가져온 거거든요. 모모도 자연 속에 바나나를 두었더니 자연 햇빛 산소를 받으면 갈변이 일어나더라. 그 원리를 바탕으로 우리 새치도 따로 화학용품을 사용하지 않고 갈변, 샴푸만 함으로써 색이 바뀌는, 똑같아요. 라파도 피의 색을 바꾸자. 근데 그 질병의 정도의 차이, 개인차겠죠? 그게 이제 하루 이틀, 1, 2주, 한두 달, 1, 2년 이렇게 되는 거고, 내가 내 몸 상태를 알잖아요. 내가 만든 거니까 꾸준히 그렇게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즉 원리는 모세 혈관 기능 저하, 혈액질 저하, 피 저하라는 거죠. 세포 감소, 그래서 만성 염증 증가했다는 거, 즉 곰팡이가 몸에 득득득 폈다는 거죠. 곰팡이는 그대로 있나요? 그 주변 조직이 금방금방 늘어나요. 그래서 만성염증, 곰팡이가 펴서 피 색깔 안 좋아져서 근육이 약화되는데, 이게 우리 질병이 이제 근육 생겨서 이제 아야아야 하는 건데, 근데 저출 레이저, 이제 라파 402가 이제 우리 국내 처음으로 식약처 인정한 거지만, 요즘엔 광고도 많이 하죠. 되게 많이 여러 가지, 모모 샴푸든 저출력이든 적외선인 자외선이든 어떤 종류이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뿐이지, 빛을 통해서 내 몸속의 상처를 치료한다라는 원리는 똑같아요. 이제 종류, 이제 적외선이냐 자외선이냐, 초음파냐 그런 종류지만 이건 저출력, 출력이 저조하게 나오는 레이저라는 게 이제 원리인 거예요. 레이저는 병원에서 5천만 원 주고 엄청난 고가의 원리였어요. 병원에서만 사용하는, 그게 이제 가정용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거고, 그게 라파402이고, 그게 침과 뜸을 이용해서 모세혈관 기능, 피 색깔을 점점 바꿔줌으로써 이제 쿵닥쿵닥쿵닥 제가 치아를 통해서 느꼈단 말이에요. 치아 신경 치료하듯이 내 몸 치료하는구나. 그게 피 쿵닥쿵닥쿵닥 정말 모세혈관에 있는 피를 바꾸는 게 느껴졌거든요. 산소, 청혈, 세포, 피 깨끗해지면서 그게 좋아진 게 좋아지는 거죠. 이제 만성염증 곰팡이 폈던 게 조금 조금씩 염증이 감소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주변 조직 세포들이 살아나면서 근육이 좋아지면서 괜찮네 괜찮네. 그때부터는 제가 근력 강화, 내가 아프더라도 뭐 골절이 대수야 하듯이 조금 조금 운동을 해서 강화시켜서 내 걸로 만드는 작업이 치료입니다. 국어사전에도 치료라는 말은 없어요. 이제 어차피 꾸준히 관리해서 내 걸로 만든다는 거, 일상생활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원리는 그거예요. 피 색깔을 내가 바꾸자. 찌릿찌릿하고 아플 때는 그 명현 반응이지만 그게 점점 더 좋아졌을 때는 그걸 바탕으로 내가 근력을, 체력을 키워서 점점 내 것으로 만들자는 원리입니다. 스토리는 이제 좋은 게 많고 굳이 이렇게 설명 안 해도 되고, 이번 추석 때 제 스토리를 이야기하면, 제가 추석 때 이제 일찍 도착해서 아빠랑 딸내미는 자고 전 시간이 남아서 근처 뭐 휴양림이 있길래 2시간 도보로 갔다가 거기서 또 어떤 분과 이야기하는데 선운사를 가래요. 어떻게 가냐? 터미널 가서 30분이면 간대. 그렇게 저렇게 또 해보고 그래서 시간을 또 보냈었고, 그리고 또 다음날 친정에 가서 제 친구 카페 하는 거리가 한 2시간 도보거리가 있어요. 전 나주시인데 이제 빛가람 혁신도시에 있어서 싸목싸목 앱을 보면서 걸어서 2시간 걸어가고, 오는 길에 버스 타고 왔고, 다음날 아침 운동을 하고 또 싸목싸목 시내를 구경을 하고, 그게 이제 일상이 되었다 이거죠. 좀 아플 수 있지만 그날 그날 그냥 풀어주자라는 생각으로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스토리는 이제 여러분의 스토리를 만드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팁을, 어차피 우리는 꾸준히 이제 이걸 해야 돼요. 이제 제가 팁을 이용해 보자면, 이건 다이소에서 아마 이거 1,000원? 2,000원 주고 살 거예요. 그럼 5대5 비율로 해서 양쪽을 접어요. 접어서 그 위에다가 라파를 올려가지고 내 몸에 닿기 싫은 날 있잖아요. 발목, 무릎. 그럴 때는 여기다가 라파를 올리고 끈을 묶어서 움직이니까 벽에 딱 붙이면 더 좋겠죠? 벽에 붙인 다음에 내 발을 쫙 넣어놓고 밤새 있으면 편안하고 좋더라. 무릎까지도 연장해도 되고. 이제 그런 이제 팁을 내가 가지고 놀면서 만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또 뜨겁다라고 가끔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흰색은 투과가 되니까 라파를 쌀만한 메리아스를 반 접어서 만들어서 라파를 끼워서 넣어놓는다던가, 아니면 거즈 손수건을 무릎에 대고 불편한 부위에 대고 좀 아프다고 느끼면 그 다음에 라파를 씌운다던가, 그런 정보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이렇게 가지고 놀면서 내 걸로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